가수 김수찬이 최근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무엇이든 물어보살에 출연한 한 사연자의 이야기를 통해 자신의 가족사를 공개하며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사연의 주인공이 바로 자신의 어머니였다는 사실을 밝힌 김수찬은 오랫동안 감춰왔던 아픈 가족사를 대중 앞에 용기 있게 꺼내놓아 파장을 일으키고 있죠. 지난 구월 이일 방송된 무엇이든 물어보살에서는 한 중년 여성이 익명으로 출연해 아들의 앞길을 막는 전 남편의 만행을 폭로했는데요. 이 여성은 가수의 어머니로 십사 년 전 이혼한 전 남편이 아들의 연예계 활동을 방해하고 있다는 사연을 털어놓았습니다. 사연자는 아들의 연예계 활동을 방해하는 전 남편의 만행을 고발했는데 이 여성은 가수 김수찬의 어머니로 밝혀졌으며 십사 년 전 이혼한 전 남편이 아들 김수찬의 앞길을 가로막기 위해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있다고 말했죠. 김수찬의 어머니는 내 아들이 현직 가수다 라고 밝히며 이천십 년에 결별해 이혼한 후에도 전 남편이 허위 사실을 유포해 아들의 앞길을 막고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또 아들이 어릴 때부터 전 남편의 구타가 너무 심해 도망치듯 이혼했고 위자료도 받지 못했다 라며 전 남편의 폭력적인 성향과 그로 인한 고통을 생생하게 전했죠. 특히 아들이 연예계에 진출한 후에도 전 남편의 방해가 끊이지 않았다고 주장하며 김수찬이 큰 소속사와 계약을 앞두고 있던 시기 전 남편이 나타나 자기가 아들의 매니저 역할을 하겠다 라고 나섰다고 하는데요. 김수찬의 부친은 아들 이름으로 대출을 받는가 하면 교통사고를 당한 아들을 제대로 치료하지 않고 행사에 출연시키는 등 아들의 건강과 앞길을 위협하는 행동을 이어갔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전 남편은 아들의 활동을 저지하기 위해 방송 관계자들에게 접근했고 아들이 방송에 출연하지 못하게 해달라 라고 부탁하는 등 지속적으로 아들의 앞길을 막았다고 폭로했죠. 더욱 충격적인 것은 전 남편이 김수찬을 패륜아로 몰아가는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는 점입니다. 사연자는 전 남편이 내가 소속사 사장에게 몸을 팔아 계약을 추진했다는 말을 퍼뜨렸고 심지어 재혼도 하지 않았는데 새아빠에게 갔다는 거짓말까지 했다 라고 밝혔죠. 그녀는 전 남편의 이러한 행동이 아들의 활동에 큰 지장을 초래했다고 호소했습니다. 이를 들은 서장훈과 이수근은 말도 안 되는 상황이라며 당혹감을 표했죠. 방송이 나간 후 김수찬의 소속사인 현재 엔터테인먼트는 구월 사일 공식 팬카페를 통해 이번 사건에 대한 공식 입장을 밝혔는데요. 소속사는 김수찬 님과 어머님의 의사를 최우선적으로 존중하여 이번 일을 적극 대처하기로 결정했다. 방송에서 어머님께서 하신 내용의 팩트체크를 모두 완료했으며 방송 이후 경찰에 어머님의 신변 보호 요청도 진행해 놓았다.
라고 전했습니다. 또 김수찬의 부친이 추가적인 반론 제기나 악의적인 행위를 할 경우 소속사는 선처 없는 강경한 법적 처벌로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죠. 무분별한 추측성 글이나 악의적인 댓글에 대해서도 수사기관에 의뢰해 단호히 대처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누리꾼들은 지금까지 얼마나 힘들었을까. 지 앞가림도 못하는 게 아들 앞길까지 막다니 돈 좀 뜯어보려 했는데 안 되니까 저러는 거네. 아버지라고 봐주지 마라 등의 반응을 보이며 분노했죠. 피해 당사자인 김수찬도 구월 이일 자신의 팬카페에 용기 내어 공유합니다라는 제목의 글을 올리며 무엇이든 물어보살에서 언급된 가수가 자신임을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그는 최근 몇 날 며칠 동안 마음이 편치 않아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다. 부친에 의한 피해자들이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는 상황을 막기 위해 여러분께 이 사실을 공유한다. 라고 밝혔죠. 김수찬은 군 복무를 마치고 나서 모든 부정을 털어내고 팬들 앞에서 행복하게 노래하고자 가족사를 편지로나마 전해드린 적 있다. 정직하면 두려울 것이 없다는 것이 제 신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어머니가 방송 촬영장에서 끝까지 자신의 이름을 익명으로 처리해 줄 것을 요청했음을 전하며 아들로서 마음이 미어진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묵인할 일이 아니라고 판단했다. 라고 고백했죠. 김수찬의 고백과 소속사의 공식 입장 발표 이후 이 사건은 연예계는 물론 대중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김수찬의 부친이 추가적인 행위를 이어갈 경우 법적 대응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며 이와 관련된 논란은 한동안 계속될 것으로 예상되죠. 한편 김수찬은 천구백구십사 년 서울에서 태어난 트로트 가수로 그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과 뛰어난 퍼포먼스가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데뷔 이후 꾸준히 활동해왔으며 특히 이천이십 년 티비조선 오디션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터 트롯에 출연해 큰 인기를 얻었죠. 그는 리틀 남진이라는 별명으로도 잘 알려져 있으며 다양한 방송 출연을 통해 대중에게 친숙한 인물입니다. 김수찬은 백석예술대학교에서 음악을 전공했으며 현재 케이비에스 등 다양한 무대에서 활발하게 활동 중이죠. 그동안 그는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로 대중들에게 사랑받아왔지만 이번 고백을 통해 그의 감춰진 아픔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김수찬은 과거 한 방송에서 반지하에서 살았던 어린 시절을 회상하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가족들과 함께 긍정적으로 살아왔던 이야기를 전했는데요. 그는 어머니에게 긍정적인 성격을 물려받아 현재의 자신이 있다고 말하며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과 존경을 표현했죠. 김수찬의 용기 있는 고백은 많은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김수찬이 겪었던 아픔을 함께 나누며 앞으로도 그가 밝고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기를 응원하고 있죠. 이하 김수찬 측 공식 입장 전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현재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이번 무엇이든 물어보살 방송에 관한 당사의 입장을 전달드립니다. 저희 현재 엔터테인먼트는 김수찬 님과 어머님의 의사를 최우선적으로 존중하여 이번 일을 적극 대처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먼저 김수찬 님의 어머님께서 방송에서 하신 내용의 팩트체크는 모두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방송에서 다뤄지지 않은 김수찬 님과 어머님에 관한 허위사실 및 명예훼손에 관한 다량의 증거들을 확보해 놓았으며 방송 이후 경찰에 어머님의 신변보호 요청 또한 진행해 둔 상태입니다. 현 상황에 대해 김수찬 님 부친의 반론 제기 및 악의적인 행위가 추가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저희 현재 엔터테인먼트는 아티스트 보호 차원에서 선처 없는 강경한 법적 처벌로 대응할 것입니다. 또한 무분별한 추측성, 악의적 댓글들에 관하여도 수사기관에 의뢰 단호히 대처할 것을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행동으로 그동안 마음 고생이 많았을 것 같은 김수찬. 모쪼록 앞으로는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